안녕하십니까. 우리 부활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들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많이 어려움에 있겠지만은 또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잘 극복하고 또 기쁘게 살아가는 어떻게 보면 연습을 해야 되지 않겠나 생각됩니다. 오늘 미사 중에 미얀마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우리나라 코로나 하루빨리 종식될 수 있도록 기도 중에 기억하며 이 미사 봉헌하도록 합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예. 오늘 미사는 파주 출판도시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이 미사 봉헌하고요. 윤석권, 마르코, 이명숙, 카테리나 형제 자매님 그 축일을 맞이해서 또 함께 영육간의 건강을 청하면서 이 미사 중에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험생 신성윤, 에스텔 또 축복을 청하면서 이 미사 봉헌하도록 합시다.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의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주님, 성자의 부활로 인간의 존엄을 다시 찾아주시고 저에게 부활의 희망을 안겨주셨으니 저희가 해마다 믿음으로 거행하는 신비를 사랑으로 깨닫고 실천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대사제가 자기의 모든 동조자 곧 사도 가이파와 함께 나섰다. 그들은 시기심에 가득 차 사도들을 붙잡아다가 공영 감옥에 가두었다. 그런데 주님의 천사가 밤에 감옥문을 열고 사도들을 데리고 나와 말하였다. 가거라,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모두 백성에게 전하여라. 그 말을 듣고 사도들은 이른 아침에 성전으로 들어가 가르쳤다. 한편 대사제와 그의 동조자들은 모여와서 최고의회 곧 이스라엘 자손들의 모든 원로단을 소집하고 감옥으로 사람을 보내어 사도들을 데려오게 하였다. 경비병들이 감옥에 이르러 보니 사도들이 없으므로 되돌아가 보고하였다. 저희가 보니 감옥 문은 굳게 잠겨 있고 문마다 간수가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을 열어보니 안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성전 경비대장과 수석 사제들은 이 말을 듣고 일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하며 사도들 때문에 몹시 당황해하였다. 그때 어떤 사람이 와서 그들에게 보고하였다. 여러분께서 감옥에 가두신 그 사람들이 지금 성전에 서서 백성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자 성전 경비대장이 경비병들과 함께 가서 사도들을 데리고 왔다. 그러나 백성에게 돌을 맞을까 두려워 폭력을 쓰지는 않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가련하니 부르짖자 주님이 들어주셨네.
가련하니 부르짖자 주님이 들어주셨네.
나 언제 주님을 찬미하리니 나 언제나 주님을 찬미하리니 내 입에 늘 찬양이 있으리라. 내 영혼 주님을 자랑하리니 가난한 이는 듣고 기뻐하여라.
가련하니 부르짖자 주님이 들어주셨네.
나와 함께 주님을 칭송하여라. 우리 모두 그 이름 높이 기리자. 주님을 찾았더니 응답하시고 온갖 두려움에서 나를 구하셨네.
가련하니 부르짖자 주님이 들어주셨네.
주님을 바라보아라. 기쁨이 넘치고 너희 얼굴에는 부끄러움이 없으리라. 가련하니 부르짖자 주님이 들으시어 그 모든 곤경에서 구원해 주셨네.
가련하니 부르짖자 주님이 들어주셨네.
주님을 경외하는 이들 그 둘레에 그분의 천사가 진을 치고 구출해 주네. 주님이 얼마나 좋으신지 너희는 맛보고 깨달아라. 행복하여라. 그분께 몸을 숨기는 사람.
가련하니 부르짖자 주님이 들어주셨네.
할렐루야.
알렐루야.
하느님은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네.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 영광 받으소서.
주님 영광 받으소서.
하느님께서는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다. 하느님께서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아들을 통하여 구원을 받게 하시려는 것이다. 아들을 믿는 사람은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러나 믿지 않는 자는 이미 심판을 받았다. 하느님의 외아들의 이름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 심판은 이러하다. 빛이 이 세상에 왔지만 사람들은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였다. 그들이 하는 일이 악하였기 때문이다. 악을 저지르는 자는 누구나 빛을 미워하고 빛으로 나아가지 않는다. 자기가 한 일이 드러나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나 진리를 실천하는 이는 빛으로 나아간다. 자기가 한 일이 하느님 안에서 이루어졌음을 드러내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찬미 예수님.
오늘 복음에서 구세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영원한 생명에 대해서 함께 묵상해 봅시다. 우리는 현재 예수님의 부활 시기를 함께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묵상하고 또 생각하고 또 고민하고 구세주 예수님의 복음 말씀을 이제 부활의 시각으로 우리가 바라볼 줄 알아야 됩니다. 구세주 예수님의 삶은 어떻게 생각해보면 부활 전의 삶과 부활 후의 삶으로 나누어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구세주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기 전에 일으키셨던 기적들은 또 예언자로서 또 구세주로서 그리고 하느님의 아들임을 많은 사람들에게 놀라움과 기적의 놀라움과 또 믿음을 주었습니다. 그렇지만 구세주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에 대한 기적을 말씀을 하셨지만 기적을 보여주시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구세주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는 자신의 죽음과 부활로서 영원한 생명을 보여주셨고 보증해 주셨고 믿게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세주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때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자녀이며 빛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빛을 향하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빛은 자신을 태우고 희생하며 또 죽습니다. 죽을 때 빛이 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죽을 때 죽어야지만이 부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었을 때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죽을 때 부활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구세주 예수님의 부활 신앙이 없다면 어두움의 신앙이며 절망과 불행만 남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부활로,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부활하기 전에 있던 모든 일으키셨던 말씀과 모든 기적들은 더욱더 빛나는 것이고, 클라이맥스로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우리는 얻게 되었던 것을 우리는 확신하고 믿고 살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영원한 생명을 얻고 영원한 삶을 하느님 나라에서 함께 살아가도록 우리가 꿈꾸면서 살아가도록 합시다. 아멘.
아멘.
오늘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오늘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이 거룩한 교환의 제사로 한 분이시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과 저희를 하나 되게 하셨으니 저희가 거룩한 진리를 깨닫고 삶으로 실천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주님 언제나 주님을 찬송함이 마땅하오나 특히 그리스도께서 저희를 위하여 파스카 제물이 되신 이때에 더욱 성대하게 찬미함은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저희를 위하여 언제나 자신을 바치시고 저희를 변호하여 주시나이다. 그분께서는 희생되셨으나 다시는 죽지 않으시고 처형되셨으나 영원히 살아계시나이다. 그러므로 부활의 기쁨에 넘쳐 온 세상이 환호하며 하늘의 온갖 천사들도 주님의 영광을 끝없이 찬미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페드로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우게 하소서. 주님의 은총을 청하는 파주 출판도시 공동체에 축복을 내려주시고 또 축일을 맞아 진석권, 마르코, 이명숙, 카타리나 형제 자매에게 영육간의 건강을 주소서. 또 수험생 신성준 SL 축복을 내려주소서.
저희 모두에게도 자비를 베푸시 영혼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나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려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영성체송. 주님이 말씀하신다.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뽑아 세웠으니 가서 열매를 맺어라. 너희 열매는 길이 남으리라. 알렐루야.
그리스도의 몸과 피.
아멘.
믿는다는 것은 하느님께서 사랑의 하느님이시며 그 사랑의 하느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어 우리와 똑같은 인간이 되셨을 뿐 아니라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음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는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다.
기도합시다. 주님, 이 거룩한 신비의 은총으로 저희를 가득 채워주셨으니 자비를 도와주시어 저희가 옛 삶을 버리고 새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 여기 있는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예, 여러분들 우리 기도 중에 미얀마 평화를 위해서 기억해 주시고요. 그리고 날씨가 쌀쌀합니다. 감기 걸리지 않도록 환절기 시기에 조심하시고 코로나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그렇다고 집에만 있지 마시고 날씨가 좀 쌀쌀하게 하지만 화창하고 좋습니다. 건강한 운동도 하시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를 빕니다. 거룩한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시기를 빕니다. 감사합니다. 안녕.